가까이 해서. 자, 이번에는 탄소의 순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 우리가 어떤 거를 공부를 해야 될지. 자, 탄소의 순환이에요. 자, 탄소가 이 우리가 알고 있는 기권, 수권, 직권, 생물권. 이 탄소 때문에 일어나는 여러 가지들이 있는데 얘가 이거를 이렇게 순환을 해요. 이렇게 돌면서 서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합니다. 기관에서는 바로 이산화탄소 기체로 이제 존재를 하고 있다가 그거 외에도 뭐 여러 가지 일산화탄소 뭐 이거 대표적인 것만 제가 쓸게요. 자, 수권에서는 뭐가 있을까요? 수권에서는 탄산이온으로 CO3 E- 탄산이온으로 이렇게 존재를 해요. 그리고 직권에서는 여러 가지가 있겠죠. 뭐가 있을까요? 석유, 그렇죠? 뭐 또는 석회암, 뭐 이런 것들. 그러니까 요런 석유란다. 네, 석회암 요런 거, 그렇죠? 그래서 이게 직권으로, 네, 석유 뭐 직권으로 우리가 존재를 해요. 화석 연료로, 그렇죠? 존재를 하죠. 그리고 생물권에서는 결국은 다 뭐죠? 탄수화물이라는 이런 걸로 유기체로 존재를 합니다. 그래서 얘네들이 이렇게 돌아요. 이 안에서 C가, 이 탄소 C가 이렇게 도는 겁니다. 왜 탄소가 중요하냐면 이 CO2라고 하는 것이 얘가 온실기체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왜 온실기체가 중요하냐? 온실효과라는 걸 알아야 돼요. 여러분들이 온실효과라는 거가 뭔지를 알 거예요. 뭐죠? 지구가 있으면, 그쵸? 지구 대기권에서 존재를 하죠. 그러면 지구가 내뿜는 얘네들을 이렇게 가둬두는 단열장치예요. 단열장치. 그냥 단열장치 정도? 그래서 지구의 모든 열이 빼앗기지 않도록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것에 이제 하는데 이때 기체가 바로 이산화탄소가 주가 하고 H2O도 좀 한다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온실 효과가 일어나는 이유는 여러분들이 찾아서 공부를 좀 스스로 했으면 좋겠어요. 자, 그런데 만약에 온실 효과가 없다면 지구의 온도는 어떻게 됐을까? 이것도 한번 여러분들이 찾아서 봤으면 좋겠어요. 그런데 이게 온실 효과가 너무 심해진 게 지구의 온난화예요. 그래서 이 지구 온난화가 지금 우리들의 지금 삶을, 그 다음에 우리의 날씨, 올해 우리 장마가 길어졌잖아요. 그거로 인한 이 영향력이 엄청나게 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구 온난화로 인한 여러 가지 이런 것들을 한번 다 찾지는 말고 한두 가지 정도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지식선에서 찾아봤으면 좋겠어요. 이것도 여러분들이 공부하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지구 온난화를 막기 위해 세계가 하고 있는 여러 가지 일들이 있지만 그래도 아직도 가야 할 길이 멀다는 거. 요 정도 해서 지구온난화가 뭔지, 그리고 온실효과와 지구온난화는 어떤 관계가 있는지 요거를 여러분들이 찾아서 정리를 해 두시면 이번 시험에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